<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늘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오늘 이 새벽에도 깨워주셔서 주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주님께 드리는 예배와 기도할 수 있는 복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여러모로 혼란스럽고 어려움 중에 있는 이때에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찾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듣게 하셔서 날마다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더욱더 우리를 위협하고 힘들게 하며 모든 생활 속에서 어렵게 하는 코로나19와 함께 잘못된 판단과 생각으로 인해 갈등이 있고 오해가 있어 점점 악화되어 가고 있는 사회적 분위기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질병에서는 놓임받게 하시고 사회적 갈등에서는 해소가 되고 풀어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평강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이러한 때에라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그 믿음에 믿음을 더하게 하시고 고난 중에라도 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 순종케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꾼된 삶을 살게 하셔서 주의 이름으로 이기는 믿음으로 굳건케 해 주시옵소서. 특히 우리 교회들을 붙잡아 주셔서 선한 데는 뱀같이 지혜롭게 하시고 악한 데는 미련케 해 주셔서 어떠한 불이나 악한 영이 틈타지 않고 오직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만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을 따라 이 시간을 구별하여 주께 드리오니 주시는 말씀과 그 은혜를 따라서 성령으로 하나님의 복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결단과 결심이 있게 하셔서 주의 은혜로만 충만하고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26장입니다. 이번 달은 예레미야서를 함께 볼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예레미야서 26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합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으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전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고, 둘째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백성들의 반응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그 백성들의 반응에 대한 예레미야의 경고입니다. 우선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2절에 보면 너는 여호와의 성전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 예레미야가 백성들에게 전하는 말씀은 4절에서 6절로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한마디로 곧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경고하기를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에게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백성들의 생각은 성전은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율법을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의 성전이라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과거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었던 실로도 멸망했던 것처럼 지금의 성전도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생각하기를 왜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았고 그 율법을 행하지 않았을까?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지 않았던 것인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2절에 보면 이 백성들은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즉 백성들은 최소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들었을 것입니다. 나아가 그 말씀대로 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판단은 순종치 않았다는 것이고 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판단하는 것은 2절 마지막에 보면 그 이유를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면서 특별히 강조하기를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백성들에게 전하는 말을 모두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에게 명했겠습니까? 그만큼 그동안 백성들을 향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율법을 주시고 선지자를 통해서 명령하셨지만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면서 말씀을 잘 듣긴 했고 주신 율법도 잘 받았지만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내용도 잘 알아들었지만 문제는 그 말씀을 감해서 들었다는 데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되 말씀 그대로 듣지 않고 자신의 상황에 맞춰서 감안해서 들었다라는 것이죠. 말씀에 순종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온전히 순종한 것은 아니었다.
가인이 자신의 생각대로 제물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했지만 하나님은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자신만의 생각으로 인해서 가인도 받지 않았다라고 말씀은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는 것은 온전한 순종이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인정받게 된 것은 아들 이삭까지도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명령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였습니다. 다윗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것은 다윗이 항상 하나님께 물음으로 순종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는 너무나 많은 잘못과 실수와 그런 죄가 많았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 순종하려는 그 중심의 마음을 보시고 다윗을 인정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되 감에서 들었습니다. 순종한다고 하면서도 사실상 자신이 하고 싶지 않거나 자신의 유익에 반하는 것은 할 생각이 없었던 것이죠. 예수님의 비유 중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첫째에게 가서 오늘 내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했더니 처음에는 못 가겠다고 했다가 나중에는 그 뜻을 돌이켜 일하러 갔다고 했고, 똑같이 둘째에게도 가서 오늘 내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했더니 처음에는 가겠다고 했다가 나중에는 안 갔다는 그런 비유가 있습니다. 과연 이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한 것인가? 예수님의 이 비유를 결과적인 상황만 보고 첫째 아들이 결과적으로 순종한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비유에서 반만 깨달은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첫째는 처음에는 못 갈 것 같았는데 그 후에 가려고 했더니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둘째는 말은 가겠다고 했지만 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가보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안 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이란 그 결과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순종한다는 것은 그 순종의 결과에 상관없이 순종하려는 그 마음에 있는 것이죠.
결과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하려고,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이지만 순종하려고 했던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신 것이죠. 다윗도 그 수많은 잘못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순종하려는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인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러한 순종하려는 마음을 온전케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모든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다 순종할 수가 없지만, 그런 온전한 그런 순종을 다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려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그렇게 온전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에도 순종치 않습니다. 율법대로 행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순종할 생각이 없습니다. 율법대로 다 지킬 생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들었지만 백성들의 그 첫 반응은 예레미야를 붙잡고는 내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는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그 말씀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자신들에게 거슬리는 부분만을 문제 삼아서 예레미야를 죽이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관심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았다는 것이나 율법을 행하지 않았다는 것에 관심이 없었어요. 예레미야가 경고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과 성전이 황폐해진다라는 그런 예언에만 반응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에 반응한 결과는 11절에 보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예레미야에 대한 백성들의 판단은 자신들에게 불리한 것을 말하는 예레미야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에 예레미야는 끝까지 이스라엘에게 경고합니다. 자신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임을 분명히 하면서 이스라엘이 들어야 할 심판의 말씀을 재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예레미야의 관심은 자신의 목숨이 어떻게 되는 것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너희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재차 강조하는 것이죠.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그 재앙에 대해서 뜻을 돌이키시리라. 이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도 순종하기보다는 주신 율법대로 행하기보다는 자신이 듣고 싶은 것과 자신이 하고 싶은 것에만 반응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경고의 말씀에 자신들의 길과 행위를 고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기보다는 자신들의 잘못을 돌이키기보다는 백성들은 자신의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할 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첫 공생애를 통해 복음을 전하실 때에 했던 첫 말씀이 회개하라였습니다. 회개하라. 이런 면에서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또한 잘 들어야 할 말씀은 사실 회개하라입니다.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회개하고 돌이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내가 생각한 것에 맞는지를 맞춰봅니다. 혹은 하나님의 말씀 중에 내 입맛에 맞는 말씀이 있는지를 귀 기울이는 것이죠. 그리고는 자신에게 맞는 말씀이 있으면 하나님께 응답받았다고 하고 자신에게 맞지 않는 말씀은 그냥 흘려버립니다. 내게 유익이 되지 않는 말씀은 이미 들리지가 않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위기라고 합니다.
이 위기라는 것에는 성도들이 점차 줄어가기에 위기라고 하고, 교회에 일꾼이 없어 위기라고 하고, 교회가 사회적인 힘이 없어 위기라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보듯 정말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 위기는 회개하지 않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에 청종하지 않고 돌이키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다양한 음성에도 불구하고 나를 돌아보고 말씀에 비춰 회개하기보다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쓴소리하는 자들을 향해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여 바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13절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주신 말씀과 같이 지금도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다양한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깨닫게 하셔서 그 말씀을 청종케 하시고 회개케 하셔서 늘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 앞에 순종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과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